接下来，由外 交部副部长助理崔永山先生以韩中关系面向更加成熟的未来30年为主题作发言。
한중 관계 보다 성숙한 미래 30년을 향하여라는 주제로 최영삼 외교부 차관보님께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최영삼 차관보님은 주 중국대사관 공사, 주 상하이 총영사를 거쳐 외교부 대변인을 역임을 하셨습니다.
他曾任韩 国驻华大使馆公使、韩国驻上海总领事、外交部发言人，请大家掌 声欢迎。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마스크 잠깐 벗고 하겠습니다.
好，那我来摘一下 口罩，请大家谅解一下。
양해해 주시는 걸로 믿습니다. 한 두 가지 말씀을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我先讲一下两个事情。
첫 번째, 우리 존경하는 추궈훙 전 대사님께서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많은 정보와 굉장히 많은 주장을 한꺼번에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저는 가장 기본이 되는 한 가지 정도만 얘기할 겁니다.
尊敬的邱国洪前任大使在短短的 时间 给我们讲了很多的见解与看法，所以 我呢，我会 讲一下最基本的内容，中韩关系，韩中关系一个最基本的内容。
한중 관계에서. 두 번째로 너무 딱딱하지 않게
第二个呢，我会讲的不会那么死板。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那我现以 下的发言都是纯 属个人意 见。
제가 당초에 오늘 이 포럼에 참석해서 주제 강연을 한다고 했을 때 그 당시에 저의 직책은 외교부 대변인이었습니다.
那 我来参加，邀 请我做 这个主旨演讲的时候，我当时 是外交部的代言人。
우리 뉴스핌 측에서 우리 한중관계, 대중국 외교에 오랫동안 종사해왔던 외교관 개인으로서 소회를 얘기해 주시면 된다고 그래서 제가 수락을 했던 것인데 그 사이에 제가 2주 전에 외교부 차관보로 왔습니다.
那当时，纽 斯平通讯社呢跟 我说过，因为我 是多年 从事 这个中国外 交的一个外交官， 所以他邀请 我来参加这个活动。那我 现在2 周后的现在是次官部，外交部的次官部。
제가 지금 현재 외교부 본부에서 직접적으로 한중 관계를 포함한 우리 대한민국의 주요 지역 외교, 양자 외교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现在我在外交 部呢，在中韩，包 括中韩关 系在内，还有在周 边国家的关系方面，就是 我跟我 的工作有 关。
그렇기 때문에 차관보 자격으로 얘기를 하게 되면 지나치게 공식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어디까지나 이 원고는 제가 대변인 시절에 개인의 소회를 기준으로 해서 작성한 것이다.
那我 呢，不是以次官 部的 身份来讲， 我现在要 讲的都是纯属我个人的意见，所以 它包括 韩国的外交部在内，跟韩 国的正式官 方的意见是完全无关 的。
그렇기 때문에 결코 우리 대한민국 외교부를 포함해서 대한민국 정부의 공식 견해와는 무관하다. 이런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那我来进入正题。
여러분이 얘기를 하셨지만 지난 8월 24일 날 한중수교 30주년 맞았습니다.
那大家也知道了，8月24日，我们韩中两国迎 来了建交30周年，在首尔、北京都举行了 非常盛大的隆重 的活动，也送上了很 多的祝福。
서울, 북경 이렇게 굉장히 성대한 기념행사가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참여해서 좋은 말씀, 덕담 많이 해주셨습니다. 여러 조금 아까 의원님들이나 우리 추궈훙 전 대사님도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습니다.
8个议员们，还有邱国洪大 使也给我们讲了 很好的内容，也讲到了从 跟建交当时我们的经贸规模增长了多少，人员往 来增长了多少，这些都是事实，不可否认的 事实。
뭐 수교 때 비하면 인적 교류가 몇 배, 몇십 배 증가했고 교역이 몇십 배 증가했고 뭐 사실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앞으로 지금 현재 한중 관계 그리고 앞으로의 한중 관계에 대해서는 굉장히 사실은 장밋빛 전망보다는 걱정이 더 많은 것이 엄연한 현실입니다.
但是 呢，我们坦率的来讲的话，现在的韩中关系和未来的韩中关系呢？其实我们不 能只是以乐观的角度来看，我们还 是存在很多一些忧虑。
정말 왜 이렇게 됐을까요?
为什么如此 呢？
지난 30년간의 발전처럼 앞으로도 더 발전시킬 수는 없을까요?
为什么不能像过去30年一样来推动未来30年的发展呢？
저는 1990년에 서울대학교 중어중문학과를 졸업하고 외교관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那我呢，在首尔 大学毕业于首尔大学汉语中文学系，还有呢，踏上了外交官之路，已经是从事了 30 多年。
지난 32년간, 지금 33년차 외교관인데 주중국 대사관에서 2등 서기관으로 시작해서 그 이후에 1등 서기관, 영사, 공사참사관, 총영사를 거쳐서 공관 차석인 공사까지 했습니다.
那我 曾任韩国驻华大使馆二等书记官、一等书记官、领事、公使参赞，还有总领事到公使。
그리고 이전에 본부에서 중국과장 등을 여러 차례 역임을 했고 또 주상하이 총영사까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미국 미시간 대학에서 중국의 외교 정책을 연구하기도 했죠.
那之 前呢，我还担任了外交部本部的中国科长，而 且也担任了驻上海总领事。还有呢，在美 国的密西 根大学也研究了 中国的政策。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근 32년, 만약에 대학생활 시작까지 시작하면 36년 정도 성인이 된 다음 한 30년 정도를 중국하고의 외교에 종사해 왔던 것 같습니다.
所以可以说，在 32 年的时 间，包括读大学的那个时间在 内 的话，在32 年的近30年的这 个时间，我从事了 跟中国有关的一些外交工作，其实 是一个非 常罕见的。
굉장히 드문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여기에 계신 분들 보니까 젊은 연구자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那我 在这里见到了 很多年轻的学者和专家。
그래서 제가 지난 30여 년간 중국 외교에 종사하면서 느꼈던 개인적인 소회들 위주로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을 좀 나눠볼까 합니다.
那我在30 年的这个时间，来， 我也看到了韩中 关系的一个进程呢，所以我现在想跟大家分享一下我的几个见解。
제가 아까 여러 군데서 식상하듯이 늘 나오는 몇십 배 몇십 배 이런 얘기는 많이들 들으셨을 겁니다라고 했지만 여기서 저도 그 다음 논지를 전개하기 위해서 부득불 하지 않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那我 们刚刚也讲到了经贸规模增长多少倍，人员往来增长几倍，这些我们 都是屡见不 鲜的内 容。那我 们呢，我呢，当然也会提到，不过 会提比较简单点。
아주 짧게 갈 겁니다. 양적 성장이 가장 그동안의 30년에 있어서 두드러졌습니다.
那韩 中两国 呢，在 这个量的 方面、数量方面取得了 爆发式的增长，50倍啊、80倍啊等等 这些数字 呢，跟其他国家来比的话，其实没有见过的。
50배가 됐건 70배가 됐건 한중 양국의 통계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사실 어느 나라에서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질적인 성장이 양적인 성장에 못지 않았다는 겁니다.
但是呢，我觉得 两国关系的发展呢，不仅局限于量的发展，质的发展 也不亚于量的发展。
한국의 대통령과 중국의 국가주석, 탑 리더들이죠. 매 임기마다 빠지지 않고 상대국을 국빈 방문해온 전통이 있었습니다.
还有 韩国的，还有中 国的领导 人元首呢，每次就任期间都会 对对方国家进行国 事访问，而且我们是一个战略合作伙伴关系，中国也是，韩 国也是。
그리고 이미 양국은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입니다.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동반자 관계가 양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관계고 그중에 있어서도 전략적 동반자 관계가 가장 높은 수준의 단계입니다.
这两国关系来看的 话，战略合作伙伴关系是一个 最高水 平的沟通的一个关系。
가장 높은 수준의 소통을 하는 단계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한중 간의 수교를 하기 전에는 예를 들어서 한반도 문제라든가 동북아 정세라든가 이런 중요한 우리의 운명에 영향을 미치는 이러한 사안에 대해서 미국과 중국과 같은 중요 국가들의 논의 동향을 그들의 어깨 너머로 들을 수밖에 없었고 간접적으로 전달해 달라고 얘기한 적들이 있었습니다.
过去两国 呢，在建交的时候，在建交之前，在东北亚 呀，或是北韩的核问题啊等重要的问题 方面，我 们跟美 国和我 们只是看美国和 中国 的这种情况， 然后我们是间接的 获取了相关的信息。
하지만 우리는 이미 중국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但是我们建 交以后， 我们现在实现 了直接的 沟通，这个可以说是一个很大的质的发展，甚至呢，在韩 半岛问题， 还有 邱国红大使 也一直强调了，这个外交呢，还涉 及到美国还有台湾等这种敏感的问 题，这些呢，我们也都会进 行战略沟通、战略交流。
여러분들이 보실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질적 성장입니다. 심지어는 한반도 문제뿐만 아니라 아까 추궈훙 대사님이 여러 차례 얘기하셨지만 그냥 좋은 게 좋은 게 외교가 아닙니다. 대만 문제나 미국과의 문제 등 여러 가지 예민한 상황들도 저희들이 가감없이 전략적 소통할 때 합니다. 수교, 그다음에 상호 신뢰가 없었으면 이루어지지 않았을 일이었을 것입니다.
如果我们没有建交的 话，这些都是达不成的。
지역 협력도요.
那区域 合作也是 一 样，以前呢，我们 是在联合国的大的框架下做了合 作，但是现在我们 有一些韩中日合作的，韩国和 中 国站在最前方，在引领 这方面的一些合作。
예전에는 유엔 같은데 그냥 이렇게 동시에 참여하는 데 의미가 있었다고 한다면 요즘에는 한중일 협력과 같이 한국과 중국이 직접 전면에 나서서 리드를 하고 있는 지역 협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시아 지역에 비록 집중이 되어 있지만 그 아시아 이외의 범위를 넓혀서도 많이 그렇습니다.
虽然现在现在仅限于 亚洲，不过现在也是不断的在扩大下去，所以这也是一个非常重 要的质的发展。
굉장히 중요한 파트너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성장과 발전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那这些质的发展是怎么取得的呢？
좋게 말하면 30년 전 탈냉전의 격변기 속에서 양국 지도자들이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을 가지고 한중 수교라는 지혜로운 역사적 결정을 했기 때문이다.
这得益于两国领 导人在30 年前走出冷战时代发生巨变 的时候， 以远见卓识的眼光实现了韩中建交 的历史性决定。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얘기죠. 하지만 솔직하게 좀 더 얘기를 해볼까요?
这是 从好的角度来讲的，正面的角 度来讲的。
당시 양국은 서로에게 가장 필요한 대상이었기 때문입니다.
不过坦率的来说，说白了就是当 时两国都 有这样的一个需求，而且基于这一需求，我们 两国促成了建交，而且这个需求呢， 在 建交以 后的一个很长时间依然有效，所以我们目前 取 得了这样的一个关系。
그리고 그거를 양국 지도자들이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 필요성에 따라서 수교를 이룬 것이고, 그리고 그 필요성이 오래도록 유지되어 왔기 때문에 관계가 이렇게 계속 발전해 왔던 것입니다. 아니, 그 필요성은 주로 우리 쪽 아니었습니까? 당시에 우리 북방 외교라든가 이런 걸 해서 우리의 경제 영토도 확대하고 이런 필요가 우리한테 크지 않았습니까?
那当 时很多人 会 说，那个 需求是韩 国所要的，而不是中国，有这样的一个想法，有这 样的一个说法。
라고들 아마 우리 측 참석자분들을 많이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那韩 国的一些人 士呢，会有这样的一个看法。
하지만 제가 보기에 역사를 30년 전으로 돌려보면 우리 못지않게 아니 어쩌면 우리보다도 중국에 대해서는 한중 수교의 필요성이 더 크고 절실했었을 것입니다.
但是我 个人认为，我们回去30年的那个时刻的话，其实中国呢也对中韩建交有很大的需求，一个很大的一个重要性，这个也是非常敏感的问题。
굉장히 예민한 문제입니다만은 1980년대 말 중국 대륙에는 정치적으로 예민한 중대 사건이 있었습니다.
80年代 末的时候，中国呢有一个非常重要的事情，从而被西方国 家孤立 了。
이로 말미암아서 중국은 서방으로부터 국제사회로부터 많이 고립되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무슨 사건인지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这个事件大家都应该知道。
그리고 70년대 말 이후에 계속 추진해왔던 중국의 개혁 개방을 그러한 페이스로 계속 가지고 나갈 것인지 말 것인지 하는 중국 국내 내부의 논쟁도 있었습니다.
还有 70 年代末的时 候开始，他们推进的 改革开 放呢，要 不要一直 持续下 去？在这方面，中国 呢内部 也是议论纷纷。
이에 대한 종지부를 찍었던 것이 그 유명한 등소평 선생의 남순강화였습니다.
那后来，邓小平先生他通过南巡讲话， 然后有了一个很大 的变化，而且呢，开始继 续推动了改革开放。
그리고 개혁개방 계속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제적 고립을 탈피하고 외국으로부터의 투자라든가 외국과의 교역을 확대시킬 필요가 있었습니다.
之后，中国呢终 于摆脱了被孤立的局面。
그때 당시에 가장 적절한 대상이 아시아의 네 마리 작은 용 가운데 선두에 있었던 한국이었습니다.
当时最合适的对 象，可以 对中国来说最合适的对象应该是亚洲四小龙中的领跑 者，就是韩 国。
한국도 중국과의 수교에 목말라 있었기 때문입니다.
韩国也是非常渴望跟跟中国建交。
한국의 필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那韩国在中韩建 交这个需求呢，是 我们不言而 喻的。
경제 영토 확보, 그 다음에 북한과의 특수관계를 가진 유엔의 안보리 상임이사국인 중국과의 수교를 통한 국제적인 어떤 위상 확보, 이런 것들이 다 필요했던 것입니다.
那因为 像中国的话，它是一个 拥有广 袤的领 土、低廉的劳动力成 本，而且有与北 韩有特殊的关系，它也是 联合国安理会 常任理事国，所以其实对韩国 来说，中 国也是一个非常重要的对象。
이런 측면에서 볼 때 당시에 중국은 그다지 큰 관심이 없었는데 우리가 조바심을 내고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서둘러서 한중수교를 이뤄냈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못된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那韩国部分人士 呢认为，中国其实对建 交毫无 兴趣，只是韩国单方面去做而取得这个 成果，但这一说法是不对的。
중국도 우리만큼 또는 우리보다 더 절실했었습니다.
中国当时也是非常迫切希望跟我 们 建交 的。
그리고 기대했던 대로 그 당시 한중 수교는 정말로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正如我们期待，韩中建交呢，确实 取得了一个巨大的成果。
중국 입장에서 보면 한국은 수교와 동시에 대만과 단교를 했고 한국의 대중국 진출에 자극을 받았던 많은 서방 각국들이 해외 직접 투자를 중국의 러시라고 부를 만큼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从中国的立场上来看，韩国 呢跟中国建交的同时，与 台湾断交了，而且 其实受韩国的影响，有 西方各国他们开始他们向中 国再度开展了海外直接投资。
다시 중국의 대외 경제관계가 활성화되었습니다.
中国的 经济的这个
그렇게 해서 다시 중국의 개혁개방은 빠르게 원상복귀될 수 있었습니다.
经济方面改革开放的呢，也快速回到了正常轨 道。
한국 역시 정말로 많은 경제적 이득을 획득했죠.
韩 国也是，不 仅取得了一些经济利益，而且我们 也是当时是现在已 经取得34,000美元的GDP， 而且我们的经济，我们也是第8大 经济体，已经 超越了加拿大。
지금 우리나라가 지난해 기준으로 소득 34,000달러 1인당 GDP, 그리고 이미 경제 총량 규모에서 이탈리아와 캐나다를 넘어서 전 세계 8위권입니다. 사실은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던 데는 중국과의 수교가 큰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那这 一成果呢，其实离不开与 中国的合作，而且北韩问 题或 是韩半岛问题呢，以前的话，
그리고 북핵 북한 문제, 이전에는 한반도 문제, 이런 거 예전에는 중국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미국 등을 통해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직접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如 果要跟中国去谈，一定 要需要这个美国去，夹在中间一起谈。
엄청나게 큰 성과였습니다. 둘 다 상대방의 중요성과 유용성을 잘 판단하고 이를 실천에 옮긴 결과였습니다.
可是现在我们可以是 直接沟通的，所以其 实这一切都是韩国和中国都看到对方的重要性和必 要性后所取得的成果。
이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분명한 성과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한중관계 현재와 미래를 걱정하는 목소리들이 너무 많습니다.
尽管 我们取得了这样的一个 成果，最近韩中 关系对韩 中关系的未来发展呢，也有很多忧虑之声。
최소한 앞으로 30년은 지난 30년만큼 순탄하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至 少，他们说至少，未来的30 年不会像 过去一样那么顺利。
일각에서는 이것이 최근에 벌어진 일이고 미중 간의 구도 때문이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지만 제가 보기에는 10년, 15년 전부터 이런 우려가 있었습니다.
而且有些人说这是 最近发生的，而且这 是受到中美战略竞争的影响的。不过我 觉得呢，这种忧虑呢，其实 10 年前也有过，现在也有 过。
지금까지 우리가 누려왔던 한중관계 혜택에서 앞으로 15년은 다를 것이다 라는 것들은 지난 15년 전에도 있었습니다.
其 实就是现在说的这些忧虑呢，其实10年前也 都有过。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의 이유는 우선 양적인 측면에서 보면 사실 전체 30년 동안 성장해왔다고 하지만 초반기 10년, 15년, 20년에 비해서 최근 10년, 15년의 성장세가 굉장히 확실히 둔화되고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那他们为什么这么说呢？从 量的角 度来看的 话，其实我们有了30年的合作，但 是最近10年还有到15年的这个成果呢，都高，就是比起前半时间后半期取得的 这个增长却是比较平 缓。
그리고 사실은 인적교류 같은 경우에는 극단적으로 사드 이후에 크게 감소하는 추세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而且呢，在萨 德事件之后呢，还出 现了下降趋势。
코로나19 상황은 이러한 추세를 더 극화시키고 있습니다.
新冠肺炎疫情又进一步加剧了这样的一个形势。
질적인 측면에서 보면
那从质的角度来 看的话，也 是一样，也是出现同样的一个形式。
역시 이런 질적인 측면에서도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코로나19 때문이라고 하지만 시진핑 국가주석은 지난 2014년 박근혜 대통령의 2013년 방중에 대한 답방 이후로 지금 현재 8년 정도 한국을 다시 찾지 않고 있습니다.
从表面上来看，这是受了疫情的影响，但是习近平国家主席他从2014 年，因为13年的时候，朴槿惠总统访问了 中国以后，习近平主席呢，2013年访问了 韩国，但是那之后从来 没有来到韩国。
그 이후에 우리의 문재인 대통령은 임기 중에 3번이나 중국을 방문했지만 문재인 대통령 임기 중에 시 주석은 단 한 번도 한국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还有文在寅总统 呢，他之 前访问了3次中国，但是习近平 主席从未 访问韩国，那也是没有疫情的时候。
코로나 있지 않았던 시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일각에서는 북한의 핵 문제나 과거 천안함이나 연평도 사태가 벌어질 때마다 기대하고 믿었던 중국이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이는 것을 보고 과연 중국이 질적인 측면에서 여전히 한국의 전략적 동반자가 맞냐라는 의구심을 한국 내에서 제기하는 의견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还有有些人呢说北韩的核 问题啊，或 是天安舰或者延坪岛事件发生的 时候，韩国人说中国的表态就比较模糊不清，所以这 让韩 国人是怀疑中国是 否真正是韩国的战略合作伙伴关系。
이게 엄연한 사실입니다. 심지어 더 나아가서는 중국이 일각의 의견이긴 하지만 늘 한반도나 북핵 문제 해결 원칙으로 삼고 있는 일원칙이라고 삼고 있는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이라는 게 peace and stability라는 게 사실 그 stability라는 게 사실은 극단적인 변화를 초래하지 않는 현상 용인 또는 현상 유지의 다른 표현 아닌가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还有一些部分人士 呢说，在韩半岛和 平稳定，那这个部分呢，这个稳定，这是稳定 呢，它指的 是不要有一 个极 端的这种变化，中国 可能要 求的是他想保持原状，但是我不同意这样的一个说法。
저는 물론 동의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지난 2014년 이른바 사드 사태 이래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가 아니라 한국에 대해서 보여줬던 태도는 많은 한국인들의 마음에 결정적인 상처를 주었습니다.
那在这样的一个 情况下呢，2014年，萨德事件发生以 后，中国不是针对 美国，而是 针对韩国所做的一个表态呢，其实 给韩国的民众的心理带来了一些打击， 尤其是当然1990年那有一个大蒜事件，有一个 不 对称的报复事件。
특히 물론 그 전에 1990년대 이른바 마늘 파동도 있었습니다. 비대칭적인 보복이라고 그 당시에도 생각했었는데 사드 때는 더 그랬습니다.
那萨德的时候更加 严 重，尤其是 韩国的经 济界这些企业人 家呢，他们说以后 要跟中国做生意的时候，是不是必须 要去考虑安全风险？
특히 우리나라의 기업인 등 한국 경제계에 대해서는 경제계 인사들은 향후 중국하고 앞으로 사업을 추진할 때 이른바 한중 간 안보 리스크를 필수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것 아닌가? 라는 우려들을 광범하게 심어준 것도 사실입니다.
他们 有了这样的一个忧虑，甚至呢，有些人呢，
심지어 일각에서는 4분의 1에 달하는 우리나라의 대중국 교역, 전체 교역 중에 4분의 1에 달하는 우리나라의 대중국 교역 규모를 의도적으로라도 전략적으로 축소해야 나가는 거 아닌가?
但1/4 的，就我 们的这个 外交规模中1/4是在中国，那 这个 我们是不是要把它
이럴 때 정부의 역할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去 缩小？也有人 是提出了这 样的 一个想 法，而且是意图性的去缩小这样的中国的这种经贸规模。
물론 의도가 있다고 해서 될 일도 아니고 그런 의도가 맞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른바 김치, 그리고 한복 종주국 논쟁, 그리고 지난주에 좀 있었던 중국 국가박물관의 고구려사 전시 사건 등, 그 다음에 이때 보여준 중국 네티즌, 그리고 이에 대한 중국 당국의 어떻게 보면 확실하지 못한 이런 태도는 우리나라 특히 젊은 층을 비롯한 한국 내 남녀노소의 마음을 멀어지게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那而 且再加上还有泡菜，还有韩服宗主 国之争， 还有在中国进行高句丽 展示的时候的这个博物馆 展览的时候的 一个事情等 等这一系 列的问题呢，让 韩国的年 轻人受伤了，而且也拉远。
了我们韩国 人对中国人的一个心理距离。
중국으로서는 굉장히 억울할 것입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중국에 대한 호감도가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특히 그간 가장 밀접한 관계였다고 자랑했던 가장 가까운 이웃나라 한국의 젊은이들 가운데 근 80% 가까이가 노골적으로 여론조사에 대해서 중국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현상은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他对中国人 来说，他可能比较委屈，会觉得可能比较委屈。但是呢，从全球范围内来讲，对中国人 的好感呢有一些降低。但是我们韩 国呢是跟中国来对中国 来说是最密切的关系。但是现在韩国的年轻人， 近80%的韩国年轻人，他们 非常明确的说不喜欢中国。其实这样是一 个很严重的一个问题，这 确实是有存在一个问题。
이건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那为什么 会有这样的问 题呢？
양국 관계의 양적 성장이 이렇게 주춤하면서 정체
两国关 系的量的发展 有了放缓之后，
추세를 보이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어쩔 수 없는 순수한 기술적인 경제적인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量的增长有了放缓， 这 个呢，有可能是因为技术或是经济上的原 因。
예를 들어서 중국의 기술력과 산업 수준이 고도화되면서 상대적으로 우리가 초기에 누렸던 어드밴티지, 우리의 대중국 시장 진출이 예전만 같지 못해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也就是说，中国的技术实力 呢，工业的水平一直在优化，一直在高度化。 相对来 说，我们的对 华市场 的出口呢，可 能会不如过去。
예를 들면 과거에서 중국에서 정말 잘 나가던 한국제 휴대전화나 우리 현대자동차, 화장품 등의 상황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比方说，以前在中国呢，韩国的手机或是现代汽车、化 妆品呢，他们 都是销售的非常火爆。
근데 이거는 중국을 탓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가 더 채찍질하고 우리의 경쟁력을 키워나가야 될 문제입니다.
但是这 个不是中国的 问题，其实我们 要
또 어떤 측면에서는 조금 이따 산업부 우리 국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중국의 경제구조나 경제정책 변화를 제대로 읽어내지 못한 측면도 있을 겁니다.
反思一下我 们的这个情况。刚刚那个工商合作局长等一下会讲到，其 实我 们有一个很大的问题是没 有正确的解读 中国的 经济政策变化。
저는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여기서 예시를 들고자 합니다.
那我想举一个 例子，之前 有一次呢，有一 个中 国的高级管理呢，他 来韩国的时候，他曾讲过，对华产业 投资 呢，应该要从Make in China 开始，就是 要利用中国的低廉的人力成本，还有友好的投资政 策，来从 Make in China 来开始。
과거에 어떤 중국의 최고위급 중국 지도자는 우리 고위 인사와의 면담에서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대중국 산업 투자는 저렴한 임금과 우호적 투자 정책을 활용한 Make in China 단계에서 시작을 해야 하지만 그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높아지고 있는 중국인의 소비력을 겨냥한 Make for China 단계를 거쳐야 하고 그 이후에는 고도화되어 되는 중국의 산업사슬과 유기적으로 결합해서 세계로 함께 나아가야 하는 Make with China 단계로 올라서야 하는데 자신이 보기에 솔직하게 한국은 독일 등 몇몇 국가들에 비해서 이러한 추세를 제대로 따라잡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
之后呢，要针对 中国的这个消费者，因为他们消费力很强大，所以 我们要改为 Make for China。然后再来呢， 我们要结合中 国的这个产业链，我们要走向全 世界， 要走到这个 Make with China 这个阶段。但是 其实呢，韩国 呢跟德国或者其他国家相比的话，没有跟上这样的潮流。
많은 기업들이 Make in China 단계에 머물러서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고 CJ나 오리온 같은 일부 기업을 제외하면 대부분은 Make for China 단계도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
现 在很多企业呢 还停留 在Make in China，除了 CJ 或者是Oreo 这些公司以外， 很多企 业还停留在 Make in China 的这个阶段。
이렇게 얘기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제가 현장에서 직접 들었습니다. 다 맞다고는 할 수 없고 저는 일부 이견이 있습니다.
其 实这个呢，也 有一些 人会提出反对。
이런 주장에 하지만 상당히 뼈아픈 지적일 수도 있습니다.
不过呢，其 实那一位他的那句话呢，其实 击中了要害。
우리 경제계에 대해서는. 하지만 꼭 이러한 순수한 기술, 경제적 요인들만이 미래 한중 관계 발전을 걱정하게 만드는 원인들은 아닙니다.
但是未来韩中关 系让未来韩中关系担 忧的原因，只有 技术或是经济上的原因 吗？
그런 거는 우리가 더 열심히 분발하면 되고 지금도 우리가 경제정책을 잘 세우면 됩니다.
其实不是的。 其实我们在 努力的话， 再去树立正确的经济政策就可以去改变的。
하지만 진짜 핵심은 제가 지금부터 말하려고 하는데 상대방을 바라보는 인식과 태도의 변화에 있습니다.
但是我要讲的是，我最关键的是我们要改变看待对方的认识和态度。
성경 말씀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圣 经说，我们要 保好自 己的心态，就是说我们要回顾一下，我们有没有忘记我们的初心。
우리의 초심, 마음이 변한 것은 아닌지 한중관계 30년을 생각하면서 제가 오랫도록 한중관계에 종사해온 직업외교관으로서 다시 한번 되짚어보게 됩니다.
那身为我是 长期从事外交的外交官，我想讲这一点。
과거의 모 서방 언론에서는 한국인들의 중국에 대한 높은 호감의 배경을 분석하면서 이들이 정말 과거 수십 년 전 한국전쟁 당시에 사실 적으로 맞서서 싸웠던 국가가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라고 의심하기도 그런 평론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过去有一 个西方 媒体呢，他分析了韩国人对中国的 好感度为什么这么高。那他的那 个媒体报道 说，其实中韩两国 的关系呢，让 人怀疑他们好像 以前没有起过 任何战争，就是我们之间的关系那么好，而且90 年代末的时候， 澡堂老板家的男人们，或者 是大长今这种韩剧呢，也在 中国开始，中国掀起了韩流的热潮，那是我们当时的一个，我们所 知道的。
최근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K컬처의 원조인 한류가 90년대 말 중국에서 목욕탕집 남자들이나 대장금 등 중국의 한국 드라마 열풍에서 시작됐다는 건 역시 공지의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부 중국인들은 한국이 이제 정말로 미국과 그렇게 겨눌 만한 대국이 된 중국을 보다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但 是现在很多中国人呢认为韩国人应该 要更 加尊重中国。
과거 한국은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배울 것이 많은 국가였지만 이제는 그럴 것이 없고 중국이 훨씬 앞서 있는 한국은 중국 주변의 여러 중소국가의 하나에 불과하다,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하는 네티즌들도 있습니다.
过 去韩国 在经济或是 文化 上有很多可学的一些 之处，但是现在呢，中国的一些网民呢说韩国只 是一个周边的小国而已，甚至有些 中国网 民呢，他说 韩国
그렇게 자신감을 내세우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중국 네티즌들은 오히려 한국이 중국의 고유 문화를 빼앗아가서 한국 것으로 주장하고 있다라고 분노를 합니다.
夺 走了中国 的传统的文化。
사실 굉장히 오해죠.
其实这些都是误解，这都是我 们误会 的一点。
또 한국은 미국의 동맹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국을 존중하기는커녕 언제든지 편파적으로 미국 편만 들 것이라고 경계하는 목소리들도 얼마든지 중국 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其实韩国是跟美国是这个同盟关系，所以他 们呢不 会去尊重中国，只会倾倒于美国。
한국의 인식도 우려스러운 측면이 많습니다.
也有人会这么想。
물론 일부입니다.
这种韩国人的态度 呢，也令人担忧。
중국이 국제 질서를 존중하지 않고 이른바 전랑 외교 등 불필요한 머슬, 근육을 보이는 거 아니냐라는 시각도 보입니다.
就是中国 也有这样的问 题， 韩国人也是一样，就是说 中国是不是 不尊 重国际秩序啊等等。
특히 사드 사태를 경험한 뒤에는 중국과의 사업은 늘 안보 리스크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자칫 안보의 볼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한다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就是 我们经历 过萨德事 态之后，我们就就人们觉得我们离不开这个安全风险，而且 我们有可能被 安 全绑票，可能有这样的一个忧虑。
또 중국은 어떤 경우에도 한국 편을 들지 않고 북한이 미사일을 쏘건 핵실험을 하건 북한 편을 들 것이라고 그렇게 지레 짐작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还有中国 呢，因为保护 主义，出于这个保护主义，他们也只无法在中国 事业中取 得利益等等。
무엇보다도 과거 아쉬웠을 때와는 달리 이제는 더 이상 한국을 존중하지 않는 것 같다, 막대하는 것 같다라고 그런 불평을 토로하기도 합니다.
就 是现在呢，跟过 去 不一样，就 是说，哦，好 像
이것이 과연 국방이든 경제든 전 세계 7, 8위를 넘나드는 대한민국에 대한 대접인가라고 불평하는 분들도 저는 보았습니다.
中国 没有那么像以前一样尊重韩 国，有这样的一些忧虑，有这样的一些不满之声。
일부의 사례입니다.
那我提到的这些都是一部分的例子，但不 管它属实还是
일부의 사례를 소개했지만 사실 여부를 떠나서 이러한 인식들은 아주 일부라고 할지라도 지금 이 시점에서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虚假的，不过这个都是我们不可否认的一个 事实。
그리고 만약에 바람직하지 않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인식을 하게 되고 나아가 이 가운데 일부라도 이것들이 실제 정책에 이러한 시각에 투영이 된다면 이것은 한중 관계에 분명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而且呢，如果这样的 认识 呢，越来 越多人有这 样的认识，而 且这个实际投影到这个政策上的话，它毕竟会对韩 中关系带来 负面的影响。
한없이 확대되어야 할 인적 물적 교류에 필요 이상으로 신중하게 되고 상대국이 아닌 다른 나라로 눈을 돌리기 쉽게 되기 때문입니다.
我 这样的话，我们会在人力或是物 资交流的时候，我们会变得更加慎重，而且会 更加不信任，而且会把眼光投 放到其他国家。
불신에 기초하면 솔직한 대화나 정책 소통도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就是我们不信任的话，我们无法进行坦率的对话和政策 交通。
제가 잘 아는 막역한 친구는 주로 중국을 포함해서 아시아를 대상으로 굉장히 큰 규모의 자산운용을 하고 있는 자산운용사의 대표입니다.
我有一个朋友是，他是中国还 有 亚洲地区，他在这里做这 资产运用的一 个工作。
자기가 보기에는 여전히 중국에 많은 기회가 있기 때문에 고객들로부터 수탁받은 귀한 자금을 중국 여러 가지 포지션을 나눌 때 중국 비중을 높이고자 하는데 요즘 들어서 굉장히 안타까운 것은 고객들로부터 중국 관련 편입 비중을 최소한으로 해주세요라는 주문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那他呢拿到一个 中国或 是亚洲 的这个资 金以后，他们 在投资的时候比例会放 在中国。不 过现在，很 多客人、消 费顾客就跟 他资产运 用公司说，对中国的这个比重希 望越 小越好，就是会有这 样的问题。
굉장히 사실은 객관성에서 떨어져 나간 것인데 이것들이 그 자산 투자 정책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국가 정책에 반영되어서는 결코 안 되겠죠.
不过这些呢，不应该反 映在政府的政策上。
그렇다고 해법이 없겠습니까?
可是，那尽管如此，我们 还是有我们的 解决方法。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 즈음에 임박해서 중국 내에서는 초심을 잊지 말자, 우왕추신이라는 말이 많이 있었습니다.
中国共产党成立100周年的 时候，中国，在 处处可见“ 勿忘初 心”的这个标语。
중국표, 이런 표가 중국 어디서나 여기저기에 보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어디 중국 공산당뿐이겠습니까?
我那时 候想了一下，这个 呢，不仅 是中 国共产党
지금 현재 많은 걱정들이 나오고 있는 한중 관계의 회복과 가일층 발전을 위해서도 바로 이 정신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在想的 问题，其实为了恢复韩 中关系，为 了让韩中关系进一步发展，我 觉得我们需要勿 忘初心的这个精 神。
이미 말씀드린 대로 30년 전에 한중 양국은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나 절실하게 필요했던 존재라는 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如前所述，韩中两 国在30年前因 为各自 的需求， 我们相互认识到了对方的重要性，然后做出了建交的一个决策。
그리고 그러한 인식을 토대로 수교라는 역사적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여전히 기억 93년인가요? 뉴스위크 표지에 커버 스토리가 뭐가 나왔었냐면 타이틀 헤드라인이 Mr.
93 年的时候 嘛，Newsweek 就是新闻周刊的 它那 个封面标题 写的是 Mr.
Kim goes to China였습니다. 미스터 킴으로 대표되는 한국의 비즈니스맨들이 전부 돈보따리를 싸들고 중국에 투자로 그냥 묻지마 투자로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Kim goes to China，这是韩国 的企业家都去中国投资。 在90年代的时候的一个 情况，我们 有了这样的历史。
그만큼 우리는 열성을 보였습니다. 중국 역시 우호적인 투자 유인책, 한국 정부에 대한 존중 등을 통해서 한국과의 관계에 대한 진지함과 절실함을 잘 보여주셨었습니다.
中 国当 时也是很好的招商引资政策，还有对韩国政府的尊重，
정말 저는 그 시절에 굉장히 이러한 중국의 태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也是通过韩国的关 系真 诚的展现给了我们。
지금 다시 이러한 태도가 필요한 때입니다.
那 现在我们需要再次需要有这样的一个态度，尤其是中国更 需要这样的一个 态度。
특히 중국에게 더 필요한 때입니다. 한국 정부는 특히 여전히 중국을 가장 중요한 외교와 경제협력의 대상국으로 보고 있고 이런 관계를 지속시키고
韩国呢，依然认为中国 是最重要 的经济合作对象，而且也希望一直保持这样的关系，而且我们也是不断的 去对 外表明。
싶어하고 이것을 공공연하게 표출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도 한국이 국제사회의 다양한 소그룹 참여의 원칙으로 공개리에 내세우고 있는 특정 국가를 겨냥하지 않는 개방성과 투명성, 이 원칙 역시 중국과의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앞으로도 소중하게 가져가고 싶다는 반증이 아니겠습니까?
最近尹锡 悦总统执政 开以后，韩国 政府呢一直 说我们会以小组参与这样的原则来参加国际社会。这个原则代表的是我们不指向特定的国家，我们会开放透明的态度，想跟中国继续 保持战略合作伙伴关系。
전 세계 어느 나라가 북미든 유럽이든 이러한 것들을 굉장히 공개리의 원칙을 표명합니까?
不管 是什么国家，美国或是还是 其他国家，有这 么坦率的做了 表态。
한국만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중국이 좀 더 적극적으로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其实对这样的状态，希望中国也 有一个反馈。
어떠한 경우에도 이른바 외교 안보상의 이유로 경제 또는 여타 인문교류가 다시는 영향받게 하는 일이 없겠다고 천명하고 이러한 것을 실천에 옮겨서 신뢰를 얻어야 됩니다.
那就是说，中方 要说，说不 会再次因安 全上的问 题来影响经济或 是人文交流，一定要去证明，而且要付之于实践。
다시 말해서 말뿐만 아니라 화이부동의 정신을 행동으로 승화시켜야 합니다. 또 이른바 한국 국내에서 굉장히 기울어진 운동장처럼 인식되고 있는 한중 간 고위 인사 교류의 불균형을 타파하기 위해서 시진핑 국가주석께서 조기 방한을 추진하시는 등 실질적인 조치를 취해 주셔야 합니다.
也就 是说，我们要以和而不同的 精神 来加强我们 的合作，而且我 们要在这个为了保 持这个韩中高层交流的一个失衡的问题，也希望习近平 国家主席早期访问韩 国。
단순한 한반도의 안정을 넘어서 북한의 비핵화를 위한 선도적이고 적극적인 모습, 단호한 모습을 표명해야 합니다.
而且在北 韩问题呢，需 要有一 个正确的一个表态，就是北韩做错了， 中方也要去指责北韩的这 个错误。
북한이 잘못했을 때는 분명한 태도를 보여줘야 합니다. 또 일부이긴 하지만 극히 일부의 극단적인 언론이나 철없는 네티즌들의 비이성적인 혐한 주장에 대해서는 국가 차원에서 분명한 조치를 취하는 모습도 보여줘야 합니다.
那有一些媒体或是不明 事理的这种网民呢，他 们可能会提 出非理 性的这种 主张，这个呢也需 要从国 家的层面要采取措施。
이러한 조치를 통해 중국 역시 한국을 여전히 아니면 예전보다 더 소중한 대상으로 보고 있음을 예전처럼 증명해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这个 通过这样的 措施呢，我们可以看到中国也是像韩国一样，视对方为 非常珍贵的 对象。
이러한 점에서 지난달 중국 칭다오에서 열린 한중 외교장관 회담에서 박진 장관이 제안했던 한중관계 미래발전 공동계획안 채택과 실천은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上个月在中国青岛举 行的韩中外交部长会议的时候，我们也讲 到了韩中 关系 未来发展共同计划案的这 个通过还有实践，这应该可以说是 很 好的出发点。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남겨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국 간 전략적 소통을 적극 가동하고 공급망 대화 등 안정적 경제협력을 체제를 강화해야 한다.
那我们要积 极的进 行战略沟 通，我们要在 供应链对 话等稳定 的经济合作体制要加强，而且我们要打开文化和人员交流领域的这个门栓，这是一个关键所在。
문화 및 인적교류 분야에서의 빗장을 풀자. 이런 핵심 내용들이 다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이대로만 실천하면 됩니다. 이제 조심스럽게 짧은 제 강연에 맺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那我来总结一下，30年前中国和韩国呢，基于一个 非常重要的一个需求还有重要性，我们做了建交，我们的这个做法是正确的，对的，我 们 都取得了一定的成 果，韩中关系也取得了发展。
30년 전 중국과 한국은 상호 절실한 필요성에 기초해서 수교라는 용단을 내렸고 그 판단이 굉장히 옳았음을 증명을 했습니다. 중국도 발전했고 성공했으며 한국도 성공했습니다. 이제 다시 그러한 인식이 필요할 때입니다. 얼마 전 사드 사태 등이 나고 미중 간의 구도가 심해졌을 때 일부 한국 국내의 학자들 가운데는 중국이 미중 관계에만 너무 천착해서 한국을 약한 고리로 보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줄 세우기 하는 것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 자꾸만 과도하게 요구하고 한국을 불편하게 하는 것 아니냐, 이런 그러한 어떤 인식들이, 비판들이 제기되어 왔던 것들이 사실입니다.
现在我 们也 再度需要这样的认识。在萨德事态之后，韩国一些学者呢，他们说 中国只去关心美 中关系，没有把韩国放在心 里，所 以是不 是会有这样一种态度，有这样 的批判之声？
하지만 제가 여기에서 제언합니다.
但是我想在这里建议的是，在1992年建交当时，中国呢对中国的立场 来看，韩国是一个非常重要 的一个纽带，它是能够跟 世界相连 的一个纽带。
1992년 수교 당시에 중국은 한국을 다시 중국과 전 세계를 연결하는 귀한 고리로 보았습니다. 일부 중간에 약한 고리라는 오해가 제기되었을지 몰라도 이러한 오해를 타파하기 위해서 다시 한국을 귀한 고리로 보고 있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那为了消除这样的误解，中国 也依然希望中 国继续能够做出 这样的态度。
지금 많은 전 세계가 지금 중국에 대해서 노골적인 어떤 그 비평적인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中国 方呢内地呢也有一些批判的，就是 对中国 关系方面。
하지만 아직 한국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러한 한국을 어떻게 대하는지 많은 세계가 보고 있을 것입니다.
那我们怎 么去看 待韩国？中国怎么去看待 韩国呢？
귀한 고리입니다. 약한 고리가 아니라.
它很多国家国际社会都在 关注。
한국 역시 우리도 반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其实韩国是一个非 常稳 固稳健的一个纽带，而不是非常脆弱 的纽带。
한국 국내에서는 중국을 바라보는 태도에서 극단적인 두 개의 의견이 수교 이후에, 특히 수교 20주년 이후에 많이 존재해 왔었습니다.
希望能够记 住这一点。建交20周年之后，也 就有了这样的问题，就有一些人说中 国是非常重要，它是非常重要的一个 国家，所 以中国它能给我们一切我们 所需的。
한쪽의 시각은 중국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로 극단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중국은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줄 수 있다라는 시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但是中国不是韩国 的一部分，中 国有自己的国家利益，有自 己 的立场。
중국은 중국의 국익이 있는 것입니다. 입장이 있는 것입니다. 또 한쪽에서는 또 너무 과도하게 뭐 지나보니 중국은 중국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다.
那还有另一方面的人 呢，他说我们不能对中 国有所期待，我们 要跟中 国脱钩，这也是不 是正确 的说法。
Out of China 해야 된다. 하지만 이것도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중국은 전 세계 2위의 경제대국이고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며 바로 우리 옆에 위치한 소중한 이웃입니다.
中国 是世界第二大经济体，是联合国常任理事、安理 会常任理事国，而且它就在我们旁边的一个邻国。
정답은 이 사이에 있습니다. 즉 뭐냐면 한국과 중국은, 한국은 특히 중국에 대해서는 이사갈 수 없는, 중국은 한국에 대해서 이사갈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이웃 국가라는 점.
我们的答案就在这里。韩国和 中国，尤其是韩国，要对 中国呢，对中国 来说，它是 搬 不走的邻居，非常 重要的邻居，所以我们要继续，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그 긍정적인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는 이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要 保持 韩中关系朝着正面的方 向发展。
한국과 중국이 다시 서로 소중한 이웃이자 귀한 연결고리라는 그러한 초심으로 돌아가서 앞으로 30년 탄탄하고 지속 가능한 관계 발전을 이룩하기를 기대합니다.
韩国与中国呢，希望我们能够珍视重视对方，要回到初心，希望 能在未来 的30年取得一个稳健的发展。
우왕 추신.
勿忘初心，谢谢大家。
감사합니다.